반갑습니다. 미래의학의 문을 여는 양자의학자 송태인입니다. 양자의학은 미래 건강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는 여정에서 현대의학과 함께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미지의 영역으로 여겨졌던 파동, 주파수, 에너지 등의 개념들이 건강과 질병에 대한 새로운 통찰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건강과 웰 에이징을 향상시키는 데 새로운 가능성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함께 양자의학의 세계를 탐험하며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 나가길 기대합니다. 오늘은 양자의학의 치료 방법 세 번째 세포 간 의사소통의 강화에 대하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양자파동 치유는 세포 차원에서의 치유를 목표로 하며 주로 자기 공명에너지를 활용하여 생체의 에너지 흐름을 조절하고 불균형을 정상 상태로 복귀시키는 원리를 기반으로 합니다. 이는 엠알아이의 원리와 유사하지만 양자파동 치유는 단순한 진단뿐만 아니라 세포의 치유에 초점을 맞춘 치료 방법으로 설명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무수한 세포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세포들은 조직과 기관을 형성하고 서로 소통하면서 우리의 생명을 지탱합니다. 양자파동 치유는 이러한 세포 간 의사소통을 강화시키고 극소입자를 통해 생체 정보를 전달하여 세포가 스스로 치유하고 자정하는 능력을 높이는 놀라운 힘을 지닌 치료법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인체 내의 세포는 서로 협력하여 조직과 기관의 기능을 조절하고 유지합니다. 이들 간의 소통은 생리적인 프로세스, 성장 및 발전, 면역응답 등 다양한 생체 기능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포 간의 원활한 의사소통은 우리의 건강과 복잡한 생체 시스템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그러나 외부의 스트레스, 감염, 혹은 손상 등의 영향으로 세포 간 의사소통이 방해를 받을 경우, 이는 건강한 세포와 조직의 기능을 저해하고 질병의 발생과 진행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세포 간의 원활한 소통을 유지하고 강화하는 것은 건강한 생활과 질병 예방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양자파동 치유는 양자물리학의 원리를 기반으로 하여 몸의 에너지 흐름을 최적화시킵니다. 이러한 최적화는 극소입자를 통해 이루어지며 세포 간 의사소통을 강화하고 세포가 자극 에너지를 받아 스스로 치유하고 자정하는 능력을 높입니다.
양자파동 치유는 극소입자를 이용하여 생체 정보를 전달합니다. 이 극소입자는 세포 수준에서 작용하며 세포의 상태와 정보를 수집하여 다른 세포에 전달합니다. 이를 통해 각 세포는 자신의 상태를 파악하고 주변 세포들과 소통할 수 있게 됩니다. 극소입자를 통한 생체정보 전달은 세포 간의 의사소통을 촉진시킵니다. 이는 세포들이 서로의 상태를 이해하고 협력하여 몸의 기능을 최적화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세포 간의 원활한 의사소통은 건강한 조직과 기관의 유지에 기여합니다. 양자파동 치유는 세포의 자극 에너지를 전달하여 치유와 자정의 과정을 촉진합니다. 세포는 이 자극 에너지를 받아 손상된 부분을 치유하고 정상적인 상태로 돌아가도록 자연스럽게 유도됩니다. 이는 세포의 자기 치유 능력을 강화하고 몸 전체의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양자파동 치유는 세포의 활성화를 촉진하여 최적의 상태로 유지시킵니다. 세포가 자극 에너지를 받고 의사소통을 강화하면서 그 세포의 생리적인 기능이 활발해지고 몸 전체의 조화를 이루는 데 기여합니다. 양자파동 치유가 세포 간 의사소통을 강화시키는 이러한 원리는 건강한 생체 시스템을 지원하고 질병의 예방과 치료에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이는 미래의학의 한 축을 이룰 수 있는 혁신적인 치료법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만성질환, 면역계통 이상, 세포 손상과 같은 다양한 의료 상태에 대한 치료에서 적용 가능성이 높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양자파동 치유의 세포 간 의사소통 강화 효과는 단순히 증상을 치료하는 것을 넘어서 몸의 본질적인 치유 능력을 활성화시키는 방향으로 의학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치료법이 예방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건강한 생활 습관과 조화로운 에너지 흐름이 강조되는 건강관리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세포 간의 원활한 의사소통은 건강한 생체 시스템의 기반이며 이를 강화시키는 양자파동 치유는 미래의학의 중요한 주인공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극소입자를 활용한 생체정보 전달과 자극에너지의 효과적인 전달은 세포의 치유와 활성화를 도모하여 질병의 예방과 치료에 새로운 지평을 열어줍니다. 이는 과학의 한 지평을 넘어서 우리의 몸이 지닌 놀라운 자기치유 능력을 최대한으로 이끌어내는 혁신적인 시대를 앞당기고 있습니다. 양자파동 치유의 세포 간 의사소통 강화는 우리의 건강과 웰빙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며 건강한 미래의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